위너 송민호, YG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보이그룹 위너의 송민호가 멤버 중 처음으로 솔로 앨범을 발표한다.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는 26일 송민호가 다음 달 정규 한 집 XX를 낸다며 공식 블로그를 통해 티저 포스터를 공개했다. 위너 송민호 솔로 앨범 티저 포스터, YG 엔터테인먼트 제공. 최근 YG 양현석 대표 프로듀서는 자신의 SNS를 통해 송민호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을 깜짝 공개했다. 뮤직비디오 완성도를 위해 송민호와 함께 촬영장에서 밤을 새우며 작업한 것으로 알려졌다. 송민호는 위너 데뷔 앨범에서 개새라는 솔로곡으로 남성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주목받았다. 이후 엠넷 쇼미더머니 4에서 준우승의 래퍼로 비약적인 성장을 했으며 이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겁, 오키도키, 오키도키 등을 히트시켰다. 또 2016년 솔로 싱글 몸을 지난 4월 위너 정규 2집에서 직접 만든 솔로곡인 손만 잡고 자자를 선보였다. mimi@yna.co.kr 2018년 10월 26일 10시 57분 송고.